사도 베드로의 말은 굉장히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진리 안에서 온전한 자유함을 누려야 교회도 큰 자유를 누릴 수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특별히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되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환상을 통하여서 그에게 이 관습, 전통들을 깨기를 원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중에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가서 하나님이 거기서 역사하시며 성령이 내리신 것을 보고서야 이 환상의 의미가 무엇인지 정확히 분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관습과 고정관념, 전통이 이방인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걸림돌이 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문제를 베드로를 통하여서 해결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그것을 경험하심으로써 놀랍게도 나중에 사도행전 십일 장과 십오 장을 보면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결정적인 일을 해나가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이 이제는 자기가 변화되어서 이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는 파송을 받아야 되는데 바로 사도 베드로가 그 일들의 중요한 역할을, 결정들을 해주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베드로를 미리 준비시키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점으로 이방인이라고는 넘을 수 없는 신분과 관계없이 누구나 이제는 복음을 은혜 안에, 은혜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방인 로마 사람 고넬료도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왔다면 어떤 신분, 어떤 민족, 어떤 출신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고넬료 환상은 단순히 고넬료 개인이 구원받았다, 개인의 차원을 뛰어넘는 아주 중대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초대교회에서 일어난 중요한 사건 가운데 바로 이 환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이제는 이방인들에게 급속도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한 가지 통로로 마련됐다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복음이 정말로 땅끝까지 나아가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 미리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된다고 하시는데 내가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까? 고넬료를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고넬료를 깨끗하다고 하시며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내 의견을 가지고 된다 안 된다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면 우리는 무조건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이것이 바로 믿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생각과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그 사람을 바로 하나님의 도구로 삼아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생각을 주님의 생각으로 바꾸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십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는 고넬료가 보낸 세 명의 사람과 함께 다음 날 욥바에 있는 욥바에서 가이사랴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고넬료가 보낸 두 하인과 로마 군인 한 사람은 모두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이 유대인과 함께 숙박하는 것, 이것은 유대인의 관례에서 뭐 깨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들과 함께 교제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구원하실 계획을 순종하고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루가 걸려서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의 집에 도착하니 고넬료가 친척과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아 베드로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는 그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 군대의 장교가 갈릴리 출신 어부 유대인 베드로 앞에 엎드리는, 엎드려 절하는 모습, 이것은 당시 관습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환상 중에 나타나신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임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의, 로마 군인이, 엘리트 군인이 유대인 자기의 식민지 관할에 있는 식민지 백성에게 엎드려 절을 한다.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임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의를 가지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를 일으켜 세우며 나도 사람이라, 나도 다른 사람을 경배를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며 자신도 피조물에 불과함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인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말합니다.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은 관례에 어긋나는 줄을 당신들도 알겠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셔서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다 하지 말라 하셨기에 내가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내가 이곳까지 왔다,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환상 가운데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불가능한 일을 뚫고 내가 너희 앞에 와서 이렇게 얼굴을 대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고넬료에게 무슨 일로 나를 이렇게 불렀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고넬료도 베드로를 왜 불렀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고넬료의 집에 가지만 왜 가는지 서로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서로 환상 가운데 그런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 모르는 가운데 서로가 맞아, 마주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고넬료가 환상 중에 나타나 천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말하, 말하기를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자신이 환상 가운데에 그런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당신을 청하라고 해서 우리가 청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와 친척 친구들이 구원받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이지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이미 그들이 지금 가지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 보내신 사도 베드로를 그들이 오랫동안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받아들일 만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베드로를 통해 전해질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만한 준비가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말씀 앞에 어떤 자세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고넬료처럼 가난하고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섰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하시나 내가 한번 들어보지, 오늘도 목사님 설교를 버벅거리는 건 아닌가, 한번 꼼꼼히 체크해볼까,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혹시 앉아있는 건 아니냐는 겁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종이 듣겠나이다. 그 마음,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예비된 은혜들, 오늘 고넬료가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하는 그 마음들 동일하게 우리가 받아 누릴 때 우리도 그 말씀 앞에 은혜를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 집에 모이는 사람들에게 드디어 복음을 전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두 사람의 환상을 통해 자신이 이곳까지, 이곳까지 보내신 그 섭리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신 줄을 깨달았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외모나 인종이나 국적이나 사회적 계층 같은 외적 기준에 따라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피부 색깔로 판단하고 인종에 따라 우열을 가리고 경제적인 능력을 보고 사람을 가려 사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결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고넬료와의 만남을 통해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모든 사람을 다 받으신 줄을 하나님은 베드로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으로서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그 전통과 관습을 깨뜨리시고 사회적으로 부정하다고 천대받고 멸시받던 무주장의 집에 유숙하게 하시고 또한 고넬료는 고넬료가 보낸 이방인들과 함께 교제하게 하시고 또 이방인인 고넬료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지금 이 시간 베드로가 깨닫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관습과 모든 전통들을 깨시면서 결국은 하나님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져야 되는 것들을 베드로가 깊이 깨닫게 되었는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는 설교를 합니다. 그 베드로의 설교는 짧게 기록되고 있지만 그 베드로의 설교에는 구원의 핵심 메시지가 정확히 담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서 행한 사역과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전파하신 후에 우리 믿는 모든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구세주가 되었고 그를 믿는 자마다 죄사함을 받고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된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의 설교는 오직 그리스도 중심의 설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설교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들에게 능력을 입힐 수 있는 말씀일 수 있는 것이죠. 바른 복음, 능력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졌을 때 그 모인 그곳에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에 이 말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오순절 다락방에 모여 기도했던 백이십 명 성도들에게 임하였던 성령의 역사가 동일하게 오늘 고넬료와 그의 친척들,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내려온 여섯 명의 유대 형제들이 이런 환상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 이방인들에게 할례받은 유대인들에게는 어떻게 이런 성령의 충만함들이 우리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가 하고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소위 이방인의 오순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죠. 오순절 다락방에 모여있던 유대인들에게 임하였던 성령은 사마리아인들에게도 부어졌고 마침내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복음이 유대 땅 사마리아를 넘어 이제는 이방 지역에 본격적으로 전파될 것을 알려주는 신호탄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어서 성령을 받은 그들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성령으로 세례받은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이제는 일원이 되었습니다. 세례는 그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은 증거하는 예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전통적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즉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세례를 받은 그들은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요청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새로운 복음, 구원의 도에 대해서 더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이 좋은 복음을 더 듣고 싶어서 베드로에게 며칠만 우리 집에 더 유하여 달라고 부탁을 한 것입니다. 이처럼 마음밭이 옥토밭처럼 준비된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에게 베드로를 통해 생명의 복음이 전해졌을 때 그들 모두에게는 성령 충만이 부어졌고 모든 사람들이 세례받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그 지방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은 인종과 문화와 신분의 장벽을 뛰어넘어 이방인이며 로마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와 그의 가족 친구들에게 온전히 증거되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다 널리 널리 증거해 주십니다. 성령은 가난하고 갈급한 심령 가운데 부어지고 지금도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 모든 영혼들에게 충만하게 부어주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고넬료처럼 주께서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런 믿음의 고백들이 있을 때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참으로 은혜의 시간이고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어떻게 증거되게 되었는지, 사도 베드로가 어떻게 그의 가지고 있었던 관습과 전통을 깨고 하나님의 복음을 그들에게 증거하게 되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사도행전 십 장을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방법을 통하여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질 때에 그들도 성령의 충만을 받고 하나님을 통하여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이 일들을 동일하게 감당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비록 소수의 작은 일들이, 인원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 우리 각자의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불들을 붙이고 붙이셔서 그 마음들을 모아서 내가 주를 위해서 어떤 일들을 감당합니까? 어떤 일을 감당하기 원하십니까? 라는 그 작은 소원들을 이루어 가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방인이었던 이 고넬료가 베드로를 통해 온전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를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 가운데에 구원의 모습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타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들을 살아가기 위한 몸부림들이 분명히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 삶 가운데, 내 삶 가운데에 예수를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